대마도, 즉 쓰시마는 일본 영토 가운데 한반도에 가장 가까운 섬입니다. 규슈 본토에서 거리는 약 132km, 한반도와의 거리는 49.5km로 한반도가 더 가깝죠. 섬의 크기는 남북으로 82km, 동서로 18km로 면적은 696.1평방킬로미터입니다. 일본에서 여덟 번째로 크고 제주도의 8분의 3 정도 되는 섬이지만 거주 인구는 2만 8천 명에 불과합니다. 전체 면적의 90% 정도가 산지이며 농경지는 3.3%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쓰시마는 예로부터 유라시아 대륙과 일본 열도의 문물이 오가는 창구였습니다. 지리적 여건 탓에 때로는 한반도 침략의 전진기지로, 때로는 한일 우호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왔죠. 현재 이곳은 한국 관광객들으로 먹고 산다고 할 정도입니다. 쓰시마의 기나긴 외줄타기 역사 아카이브-세계의 섬 시작합니다. 플라이스토세 중반까지 일본 열도와 대륙은 육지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이때 쓰시마를 따라 인류가 일본 열도로 이동했죠. 1만 2천 년 전 빙하기가 끝나면서 바다가 밀고 들어와 한반도와 규슈 지역에 틈이 생겼고 쓰시마는 이키와 함께 징검다리 섬으로 남게 됐습니다. 쓰시마에서 확인된 가장 오래된 유적은 일본의 신석기 시대, 즉 조몬시대 때 것입니다. 조개무지나 팔에 차던 장식품, 흑요석 등이 남아있죠. 산지가 많아 농사가 힘들어 야요이 시대에 이르러서도 수렵이나 채집, 고기잡이 등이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고분시대 초기에 축조된 데이즈카 고분에서는 동제 화살촉과 철검 파편, 대롱옥 등이 출토되기도 했죠. 삼국사기에는 신라 실성 마립간 때인 408년에 왜인이 신라를 습격하기 위해서 쓰시마 섬 안에 군영을 설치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663년 백강구 전투 이후 왜국은 당과 신라의 침공에 대비해 쓰시마에 방어기지를 설치했죠. 이후 신라에서 무려 90번에 걸쳐 사신들이 일본으로 거쳐가기도 합니다. 813년 신라 해적이 쓰시마를 침공하기도 했죠. 가마쿠라 시대 두 차례에 걸쳐 원과 고려의 침공을 당하기도 했죠. 쓰시마는 1274년과 1281년 원나라 일본 침공의 최초 공격 목표였고 역사상 최대의 수난을 당합니다. 고려 말기 중국과 한반도 해안을 노략질한 왜구의 근거지가 되기도 합니다. 1389년 경상도원수 박위가 거느린 고려군이 당시 왜구 소굴로 지목된 쓰시마를 공격하기도 했죠. 고려 말부터 고려에 조공을 하고 쌀 등의 답례를 받아갔습니다. 조선시대까지도 왜구가 근절되지 않자 1419년 상황으로 물러나 있던 태종이 왜구 진압을 명분으로 내걸고 대대적인 쓰시마 공격을 감행합니다. 이때 조선군은 3군 도체찰사 이종무가 총지휘관으로 병사 17,285명을 이끌고 병선 227척에 나눠 타고 쳐들어왔죠. 이후 세종은 일본에 대한 선린 정책을 행합니다. 1443년에는 계해약조라 불리는 양국 간 협약을 체결했죠. 1510년 발생한 삼포왜란을 쓰시마 도주의 아들이 주도하기도 합니다.
1592년 임진왜란 당시에는 도주 소 요시토시가 5,000명을 동원, 조선 침략의 선봉에 섭니다. 1609년 조선과의 기유약조가 체결되고 부산포의 왜관이 재건됐죠. 이후 조선통신사를 맞이하는 등 조일 외교의 중개자로서의 역할을 맡기도 합니다. 17세기 후반 조일 무역과 은광산의 융성으로 큰 번영을 누립니다. 도주 가문인 소씨 역시 번영하죠. 에도 막부 후기인 1861년 제정 러시아 군함 포샤드니크호에 의해 쓰시마가 점령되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소씨는 메이지 유신 이후에는 백작으로서 화족의 반열에 올랐죠. 과거 한 개의 섬이었으나 가운데 홀쭉한 부분에 1900년에 운하가 생겨서 남북으로 분리됐습니다. 북부를 가미시마, 남부를 시모시마로 부르고 있죠. 한일 양국 간 영토 분쟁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1949년 이승만 대통령이 쓰시마 섬은 원래 우리나라 땅이다며 일본의 반환을 요구합니다. 2005년 일본 시마네현 의회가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며 다케시마의 날 조례를 제정하자 이에 반발해 한국 지자체들이 쓰시마 영유권을 주장하고 나섭니다. 쓰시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까운 외국 영토로 부산 항여객 터미널에서 배로 약 1시간 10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에 위치해 있죠. 이곳은 한국인 관광객 때문에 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인 관광객이 지난 2016년엔 섬주민보다 8배나 많을 정도였죠. 쓰시마 섬의 일본인 관광객은 한국인 관광객의 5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2000년 인구조사에 따르면 쓰시마 거주민의 23.9%가 1차 산업에 종사하고 있으며 19.7%가 2차 산업, 56.4%가 3차 산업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쓰시마가 어떤 운명을 맞게 될지는 한일 관계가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카이브-세계의 섬을 살찌우는 비타민입니다. 감사합니다.